레고들 중에 진짜 초콜릿처럼 쉽게 부서지는 레고 있다는 거 알고 있었나요? 조립하다가 막 그냥 부서져 버려요. 스마트폰 액정 깨져본 적 있지 않나요? 이게 실수로 떨어뜨려도 금방 깨져버려서 너무 열받아요. 작년에 아이폰 14 프로 샀었는데 사진 찍으려고 주머니에서 딱 꺼내다가 잠깐 떨어뜨렸거든요. 근데 바로 깨져버리더라고요. 사자마자 액정 교체했잖아요. 그런데 레고 할 때도 이런 열받는 순간들이 많아요. 그중 우리를 제일 화나게 하는 건 이 설탕 브릭이에요. 특정한 연도에 생산된 몇몇 블럭은 조립하다가 진짜 설탕처럼 부서져 버려요. 그래서 설탕 브릭이라는 이름이 붙었어요. 오늘은 비싼 돈 주고 샀는데 설탕처럼 부서져 버리는 설탕 브릭에 대해 다뤄볼게요. 이 설탕 브릭은 갈색, 적갈색, 진갈색, 진빨강색 색상이 있어요. 그 중에서 이 갈색이 정말 잘 부서져요. 조립할 때도 깨지고 분리할 때는 더 심하게 박살나요. 이 설탕 브릭은 2004년부터 2017년까지 발매된 세트에만 들어있어요. 이때 출시한 레고를 아직도 갖고 있다면 조심하세요. 이 갈색 계열 브릭이 원료 배합 등의 원인으로 잘 부서지게 만들어졌다고 해요. 하필 갈색 계열이라 사람들 사이에서는 초콜릿 브릭이라고도 불려요. 이게 얼마나 잘 부서지냐면 별명이 설탕 브릭, 초콜릿 브릭이겠어요. 레고 공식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내용에 따르면 레고에서는 브릭을 만들 때 양모나 직물처럼 혼합 방식으로 생산한대요. 모든 브릭은 플라스틱 입자로 만들어지고 일정 부분은 낡은 브릭을 재활용한다고 해요. 이런 이유로 이 혼합 비율에 어떤 특정한 문제가 있었던 게 아닐까 싶어요. 주변에서 멘탈 약한 친구 있으면 멘탈 쿠크다스라고 막 놀리잖아요. 심지어 이 색상이 들어간 레고는 종류 상관없이 다 부셔져요. 그냥 브릭, 플레이트, 심지어 피규어까지 너무 쉽게 부서져요. 물론 조립할 때는 그나마 덜 부서지긴 해요. 진짜 문제는 분해할 때예요. 저도 이 갈색 브릭을 분해해봤어요. 브릭 분해기를 꽂자마자 부서지더라고요. 이 색상의 브릭이 들어간 레고 제품을 무사히 조립했다면 웬만하면 분해하지 마세요. 정말 어쩔 수 없이 해야 한다면 아주 조심스럽게 하나하나 분해를 해야 돼요. 이 브릭 깨질 때마다 내 멘탈도 같이 깨지니까 조심하세요. 레고를 중고거래할 때 많잖아요. 이 설탕 브릭이 들어간 레고들은 웬만하면 구매하지 마세요. 뜯고 조립을 시작하자마자 사르르 부서지는 상황을 맞이할 수 있으니까요. 이 설탕 브릭이 들어간 비운의 레고 제품들을 몇 가지 소개해드릴게요. 레고 구경하러 레고 스토어나 여러 마트들 돌아다니다 보면 스타워즈 레고들이 정말 많이 보여요. 특히 스타워즈 시리즈는 이마트와 독점 계약이 되어 있어서 이마트에서 많이 볼 수 있어요. 엄청 작고 싼 제품들부터 함부로 구매할 수 없을 만큼 비싼 제품들도 있어요. 그 스타워즈 제품들 중에 설탕 덩어리인 레고가 있어요. 바로 샌드크롤러 제품이에요. 대형 고구마라고 불리는 이 제품은 2005년에 출시된 스타워즈 제품으로 가격은 크림어플 기준 23년 4월 19일에 35만원에 거래된 게 있더라고요. 이 제품은 정말 스타워즈 찐팬이 아니라면 절대 구매하지 마세요. 조립하다 설탕 브릭들과 함께 내 멘탈도 다 부서질지 몰라요. 1669개의 피스 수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이 색상들 좀 보세요. 딱 봐도 설탕 브릭이 가득해요.
전체적인 색상이 갈색이기 때문에 조립하는 내내 긴장해야 돼요. 아무것도 모르고 조립하다간 바사삭 깨지거든요. 스타워즈 내에서 이 샌드크롤러는 모래사막을 돌아다니는 이동 요새 같은 차량이에요. 그래서 보호색을 띠기 위해 색감이 전체적으로 갈색이에요. 그 고증을 따라가려면 레고도 어쩔 수 없이 저 갈색의 브릭들을 써야만 했겠죠. 아니, 설탕 브릭이 하나만 있어도 긴장되는데 제품 전체가 설탕 브릭이니 얼마나 무섭겠어요. 설탕 브릭을 모르는 사람들은 이 제품 조립하다가 아니, 레고 왜 이렇게 잘 부서져? 하고 레고를 접어버릴지도 몰라요. 만약 이 갈색 브릭을 손으로 빼거나 브릭 분해기를 이용해 빼면 깨질 확률이 90% 정도 돼요. 근데 이빨로 분해하면 생각만 해도 아찔한데요? 그래도 몇몇의 스타워즈 찐팬들은 이 샌드크롤러 제품을 정말 갖고 싶어 할 수 있어요. 전체적인 외형만 보면 뭐 물론 멋지긴 해요. 피규어들도 알차고요. 아니, 조심스럽게 조립하면 되겠지 하고 구매를 하세요. 그런데 이왕 구매하실 거면 구형 제품인 10144 샌드크롤러 대신 2014년에 출시했던 75059 샌드크롤러로 구매하세요. 23년 9월 12일 크림어플 기준 55만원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어요. 물론 이 75059 제품도 초콜릿 브릭들이 들어있지만 그래도 조금이라도 피해를 덜 보기 위해선 더 근래에 출시된 제품으로 구매하세요. 이 초콜릿 브릭 제품을 구매할 때는 최신형 사는 게 웬만해선 좋아요. 조금이라도 덜 부서져야 마음이 덜 아프잖아요. 75059 제품도 충분히 멋있으니 댓글에 링크 남겨둘게요. 한번 구경해보세요. 아, 조립할 때 절대 방심하지 마시고요. 아니, 최근 넷플릭스에서 나온 원피스 실사판 보셨나요? 잘 만들었다 못 만들었다 말이 많던데 저는 거기 나오는 배가 너무 멋있더라고요. 원피스, 캐리비안의 해적 같은 영화에 나오는 그런 배한테 저는 눈이 가요. 레고에 다시 입문하게 된 계기도 캐리비안의 해적에 나오는 블랙펄 레고를 구매하고 나서부터였거든요. 레고에서도 영화 레고무비에 나오는 커다란 배 제품 70810 메탈비어드 함선을 출시했어요. 부품 수는 2741피스로 꽤 크기가 큰 제품이에요. 뭐 외형으로만 봐도 정말 멋있어요. 저도 실제로 가지고 있는 제품이에요. 그런데 멘탈 약하신 분들 웬만하면 구매하지 마세요. 이 제품 90% 이상이 갈색 브릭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이에요. 딱 보면 색상이 전체적으로 갈색이에요. 설탕 브릭 덩어리라는 거죠. 베이스 자체가 설탕 브릭이다 보니 조립하면서 정말 쉽게 부서져요. 레고 온라인 커뮤니티 돌아다니다 보면 이 제품 조립하다 파손된 사람들 정말 많더라고요. 아니, 조립하면서 자꾸 브릭이 깨지니까 만들기 싫어지고 대체 브릭도 없으면 심각한 경우 완성을 못할 수 있어요. 비싼 돈 주고 산 레고 쉬는 날 여유롭게 조립 좀 하려고 했는데 다 부서지고 조립도 안 되면 멘탈 바사삭 되는 거예요. 특히 이 대포 받침 있잖아요. 대포를 끼워야 되는데 설탕 브릭들은 힘을 조금만 주면 다 부서지거든요. 대포를 하나도 못 끼운 사람도 봤어요. 레고 고수들은 대포를 그냥 살포시 얹어 놓으라고만 해요. 아니, 파손된 건 레고 공홈에서 AS 받으면 되지 않냐고요? 물론 파손된 부품들을 레고 공식 홈페이지에서 AS 신청할 수는 있어요. 공홈에다가 파손된 부품들 정리해서 신청하면 돼요. 하지만 레고 조립하면 한 번 조립할 때 완성해야 그 만족감이 확 오잖아요. 저거 브릭 부서진 것 때문에 뭐 또 며칠 기다려야 하고, 심지어 어떤 분은 AS를 못 받았다는 분도 있어요. 하나하나 부서진 부품 정리해서 신청하는 것도 너무 귀찮잖아요. 아니 만약 진짜 레고 무비 팬이 아니라면 마음 편하게 조립할 수 있는 뭐 이런 레고 시티 배, 북극 탐사선 같은 거 한번 조립해보세요. 최근에 나온 레고라 단단하고 범고래도 들어있어서 그래도 저는 만들면서 만족감을 느꼈거든요. 닌자고 드래곤 전함도 닻이 달려있어서 배 조립하는 맛이 일품이에요. 부서지는 게 싫은 사람들은 괜히 스트레스 받지 말고 안전하고 전시 효과 좋은 제품으로 구매하세요. 한번 부서지기 시작하면 나중엔 다 부셔버리고 싶을지도 몰라요. 주변에 레고 좀 한다는 사람들 보면 하나같이 다 이 시리즈를 모아요. 바로 modular 시리즈예요. 하나도 없는 사람은 있어도 하나만 있는 사람은 없다는 유명한 시리즈예요. 그만큼 건물 하나 만들고 나면 나머지 건물들도 다 모아가야 될 것 같은 기분이 들기 때문이에요. 장식장에 이렇게 모여진 레고 modular 세트들 한 번쯤 본 적 있지 않나요? 크기도 크고 가격도 꽤 비싸서 주로 성인 팬들이 많이 수집해요. 레고 modular로 해외여행 대리만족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저도 사봐서 알잖아요. 하나 모으면 다 사게 돼요. 많이 있을수록 예쁜 게 이 modular거든요. 이 modular는 남녀노소 다 좋아해요. 저희 아내도 modular 조립할 때는 재밌어 하더라고요. 완성했을 때 예쁜데 전시할 수도 있으니 인기가 정말 많아요. 하지만 그 modular 중에서도 이 제품은 구매하지 마세요. 바로 레고 10197 소방대 제품이에요. 저도 modular를 정말 좋아해요. 특히 이 소방대 제품은 아직도 가장 좋아하는 modular 중 하나예요. 그러나 주변에서 레고 modular 처음 시작하는데 하나 추천해달라고 한다면 이 제품만큼은 절대 먼저 추천해드리지 않아요. 이 제품에 들어가는 다크 레드 색상 브릭이 설탕 브릭이기 때문이에요. 딱 봤을 때는 아무 문제 없어 보여요. 설탕 브릭으로 알려진 갈색 부품도 없어요. 아니 그럼 뭐가 문제일까요? 바로 이 와인색 부품들이에요. 갈색 설탕 브릭에 묻혀서 그렇지 와인색 부품들도 설탕 브릭으로 알려져 있어요. 그런데 그 부품들이 이 소방대 2층 벽면을 이루고 있어요. 특히 저 1 곱하기 1 부품을 꽂을 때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크기도 작은데 얇아서 더 쉽게 반토막 나거든요. 특히 레고 분해할 때는 손톱으로 많이 떼잖아요. 손톱으로 분해하면 너무 얇아서 엄청 잘 깨져요. 안전하게 잘 조립했다면 분해하지 말고 잘 전시하시길 바래요. 분해하다가 저도 몇 번 부서져서 여분 부품들로 다시 조립했거든요. 그렇다고 modular를 아예 사지 말라는 건 아니에요. modular도 종류가 정말 다양해요. 일단은 처음부터 소방대 구매하지 말고 다른 modular부터 시작해보세요. 근래에 나온 경찰서도 괜찮고요. 서점 제품도 괜찮아요. 며칠 전 레고 공식 홈페이지에 곧 단종되는 리스트를 발표했어요. 그 중에서 이 경찰서 제품과 서점 제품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단종이 임박했으니까 지금부터 modular 새롭게 모아가실 분들은 이 두 제품 먼저 추천드려요. 댓글에 링크 남겨둘 테니까 가격 비교해보고 구매하세요. 근래에 출시한 modular 몇 개 조립한 뒤에 최종으로 마지막쯤에 소방대에 도전해보시길 바래요.
90년대생들은 레고 하면 딱 떠오르는 이미지가 이 캐슬 레고일 거예요. 지금은 다 큰 성인들이 됐겠지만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이 종종 사주던 그 캐슬 레고가 아직도 추억에 남아있어요. 지금도 주변에 캐슬이 주종인 사람들 보면 보통 다 40대 50대 큰형님들이에요. 어렸을 때 못 모았던 그 레고들을 어른이 되고서 번 돈으로 그때의 추억에 다시 투자하는 거죠. 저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그 캐슬 제품 중에서도 금기된 제품이 하나 있어요. 바로 중세마을. 뉴캐슬 시리즈 제품인데 크기도 정말 크고 외형도 멋져서 인기가 많았어요. 뭐 피규어, 동물, 식량 등 구성도 알차요. 하지만 역시 딱 봐도 이제 보이지 않나요? 눈에 띄는 갈색 브릭들. 이 제품도 딱 봤을 때 정신건강에 해로워 보여요. 일단 갈색 설탕 브릭이 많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조립해야 돼요. 설탕 브릭들은 조금만 힘을 줘도 쉽게 부러지잖아요. 분해는 뭐 꿈도 못 꿔요. 특히나 갈색 브릭인데 얇은 것들 있잖아요. 뭐 저런 플레이트류나 바퀴 같은 건 더 조심해야 돼요. 그런데 가장 큰 문제는 바로 이 갈색 창틀이에요. 푸른색의 건물에 갈색 포인트 색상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이 창틀이 설탕 브릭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 창틀에 창문을 끼우려고 하면 쉽게 부서져 버려요. 조금만 힘줬다가 바로 부서져 버려요. 그래서 미리 대체 부품을 준비해 둬야 할 지경이에요. 캐슬 고수분들은 제품들에 설탕 브릭이 들어가 있으면 똑같은 부품들을 몇 개씩 미리 준비해 놓더라고요. 이 정도는 돼야 캐슬하는 건가요? 그렇다고 캐슬이나 중세 컨셉 레고들이 전부 이런 건 아니에요. 설탕 브릭이 없는 제품들도 많아요. 레고에 이제 막 입문하는 거라면 올드 레고 말고 최근에 나온 레고들을 구매해보세요. 최근에 나온 제품들 중에 캐슬, 뭐 중세 컨셉인데 이런 제품들은 잘 안 부서지거든요. 중세 대장간 제품이나 중세 시대의 성 이런 제품들, 레고 입문하는 사람들한테는 꽤 괜찮은 제품이에요. 심지어 중세시대의 성은 한 제품으로 세 가지 모델을 만들 수 있어서 가성비가 좋다고 소문나 있어요. 해외에서는 이 제품을 3개 사서 엄청 큰 성으로 만들기도 하더라고요. 그러다가 이제 슬슬 옛날 캐슬 레고 모으고 싶어질 거예요. 그때는 레고 고수처럼 부품들 미리 준비해두고 구매해보세요. 이런 장면 본 적 있지 않나요? 꼭 서부 영화 보면 1대1로 뒤돌아서 세 발짝 딱 하고 서로 총 쏘는 그런 결투를 펼쳐요. 저였으면 바로 뒤돌아서 쏴버렸을 거예요. 그런 서부 영화 중에 대표적인 게 바로 2013년에 개봉한 론레인저예요. 이 제품이 레고로도 잠깐 출시됐었어요. 그 디자인이 레고에선 볼 수 없었던 컨셉들이라 인기가 정말 좋았어요. 그런데 이 론레인저도 서부 컨셉이잖아요. 설탕 브릭의 침투를 피하지 못했어요. 서부 컨셉이다 보니까 갈색 부품들이 꽤 많이 포함되어 있었어요. 레고 카페에서 이런 글을 봤어요. 갈색 브릭이 무서워서 분해를 못하겠어요. 댓글에는 론레인저 실버마인의 전투, 갈색 부품 전부 박살. 댓글에 정말 분노가 가득 차 보였어요. 아무래도 레고를 조립할 때 힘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다 보니 조금만 힘을 줘도 부서지는 설탕 브릭들은 진짜 쉽게 부서지거든요. 특히 하나 부서지고 나면 그 분노 때문에 힘이 더 들어가게 되더라고요. 나중에는 이게 내가 레고를 만들고 있는 건지 부수고 있는 건지 잘 모를 것 같아요. 하지만 론레인저가 컨셉과 외형이 정말 예뻐서 론레인저 대신 조립할 만한 레고가 마땅히 없어요. 요즘 발매하는 서부 컨셉이 특히 없거든요. 그래서 설탕 브릭임에도 불구하고 이 론레인저 제품을 더러 구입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한 가지 대안이 있어요. 이 서부 개척자 느낌이 나는 레고 인디아나 존스 전투기 추격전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자동차 하나와 비행기 하나씩 들어있어서 구성도 좋고 지금 할인도 꽤 괜찮게 들어가 있어요. 가성비 좋은 레고로 제가 항상 추천드리는 레고예요. 이 레고를 베이스로 인디아나 존스 시리즈를 모아가면서 론레인저 시리즈 그리고 옛날 서부 시리즈 레고까지 모아보는 걸 추천드려요. 지금 옆으로 누워서 유튜브 보고 있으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누워서 유튜브를 보다 보면 진짜 말도 안 되는 영상 만드는 사람들이 있어요. 뭐 레고로 탑을 쌓거나 아니면 뭐 비행기 추락 테스트를 한다거나. 어우, 나는 왜 알고리즘에 다 레고인 거야. 아, 여러분 알고리즘에는 어떤 재밌는 영상들이 뜨나요? 댓글 남겨주세요. 저는 최근 본 영상 중에 가장 충격적인 영상이 이거였어요. 외국의 138만 레고 유튜버 님이 만든 레고 노아의 방주 영상이에요.
Brick Science.
아, 이거 썸네일 좀 보세요. 와, 이걸 어떻게 참아요? 레고로 거대한 배를 만들려고 해요. 노아의 방주에서 동물들을 가득 실어야 하잖아요. 이 유튜버도 레고 동물들을 가득 채울 계획이에요. 열심히 배를 만들어줘요. 와, 이 스케일 좀 보세요. 아니, 그리고 태울 동물들도 데려와요. 아니, 티라노는 왜 있냐고. 뭐 양, 펭귄, 표범, 사자, 트리케라톱스 다양한 동물들을 다 태워줬어요. 그리고 진짜 물에 띄워요. 와, 엄청나지 않나요? 아니, 노아의 방주를 레고 실사판으로 만들다니. 야, 저도 수영장 딸린 집이 생긴다면 언젠간 도전해보지 않을까요? 그런데 제가 이 영상을 보고 든 생각이 저 배들의 주재료가 갈색 브릭이더라고요. 뭐 배들의 뼈대부터 천장까지 모두 갈색이에요. 저게 다 설탕 브릭이라면 물속에서 녹아버리면 어떡하죠? 혹시라도 이 레고 노아의 방주를 만들 사람이라면 다른 색상으로 만드세요. 물론 노아의 방주나 나무 같은 표현을 해야 하는 상황에서는 갈색 브릭 사용을 피할 수가 없어요. 다행히 레고에서는 소비자들의 의견을 적극 수용하여 2017년 이후 갈색 부품들은 모두 단단하게 만들어서 출시가 됐대요. 그러니 갈색 부품들을 구매할 때는 반드시 출시 일자를 보고 구매하세요. 갈색이 많은 레고 제품을 구매한다면 그 제품이 언제 출시했는지 출시 연도를 확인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네요. 이제 오전에는 날씨가 제법 선선해져서 여름에서 가을로 바뀌고 있는 것 같아요. 해도 빨리 지고 가을에는 낙엽이 떨어지는 게 정말 예쁜 것 같아요. 뭐 색감부터 빨강, 노랑, 주황색이잖아요. 그런 가을 색감을 예쁘게 담은 제품이 있어요. 최근에 나온 레고 아이디어즈 A자형 오두막 제품이에요. 그런데 이 제품도 대부분 갈색 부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하지만 이 제품은 설탕 브릭이 아니에요. 최근에 나온 갈색 부품들은 더 이상 설탕 브릭이 아니기 때문에 갈색 부품이 많이 들어가더라도 깨지지 않아요. 아니, 심지어 두께가 얇은 갈색 플레이트들도 많이 들어있는데 깨지지 않아요. 예전에는 이런 얇은 갈색 브릭들 조립하면 긴장돼서 막 손이 벌벌 떨렸거든요. 물론 가끔가다 갈색 부품들이 여전히 깨진다는 말이 있어요. 그런데 그건 어디까지나 플라스틱의 한계라고 생각해요. 얇은 소재의 레고들은 어떤 색상이든 힘을 세게 주면 부서지거든요. 최근에 나온 갈색 부품이 더 잘 부서진다고 느껴지는 건 어쩌면 예전부터 당해왔던 설탕 부품의 트라우마가 남아있는 건 아닐까요? 오늘은 만들면 부서질 수 있는 설탕 덩어리 레고들에 대해 알아봤어요. 브릭이 깨질 때마다 멘탈도 같이 깨지잖아요. 이 설탕 브릭 구분법 제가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이 작은 브릭에 혀를 대보고 단맛이 난다면 그건 설탕 브릭이에요. 다음번에도 재밌는 레고 꿀팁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더 재밌고 멋진 레고를 보고 싶으면 구독 눌러주세요. 오늘도 한 사람의 블럭 덕후가 생긴다면 성공! 다음에 만나요. 굿바이.